형, 어제 시합장 노하우나 팁 주셨잖아요.
어?
적응하는 그런 준비 운동 같은 팁들?
시합 뛰기 전에 팀 같은 거 말하는 거네?
네.
몇 가지 있지? 첫 번째로 하는 거는 항상 드라이브 먼저 쳤지, 드라이브. 드라이브를 치면서 세게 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툭툭 눌러서 치는 거야. 바로 감 잡혔다. 그럼 이제 바로 두 번째 클리어. 어깨 풀면서 점프도 이런 식으로 해. 그 다음에 이제 푸시. 푸시 수비 많이 하고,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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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커트도 되고. 그 다음 바로 바꿔. 이제 드롭. 드롭 리시브야. 사실 드롭이 포인트가 아니라 리시브가 포인트야. 리시브를 기다렸다가, 어, 어. 쭉. 그 다음에 이제 숏 드라이브. 숏 드라이브로 감각을 익히고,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서비스. 네, 오늘은 챌린지 구십 일차. 오늘의 구독자 수는 오만 천 원입니다. 적립금. 바이바이.